점점 향하여 다윗에게로 나오는데 방패든 자가 앞섰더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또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고기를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로 마주 그 항구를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취하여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살아가는 모든 과정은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렵고, 어떤 사람은 괴롭고, 어떤 사람은 아프고, 그러죠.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어떤 사람은 부자로 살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살고, 모든 삶이 다 공평하지 않는 것이 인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약한 사람도 있고 강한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은 구별이 없다. 약한 사람은 강하게 쓰시고, 부족한 사람은 넉넉하게 쓰시고, 모자란 사람은 더 풍성하게 쓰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 재활용의 전문가다. 우리 인간이 쓸모없는 자로 타락해 있어도 하나님은 그걸 다시 고쳐서 쓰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지금 여러 번 지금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은혜를 나누는데, 이 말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죠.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인데 오늘은 똑같은 말씀이죠. 뭘 말씀하고자 하냐? 바로 하나님이 먼저다. 오늘 제목이 그죠? 그죠? 하나님 먼저의 믿음이다. 하나님이 먼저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이 먼저라는 것만 알고 그대로만 살아간다 그러면 전쟁도 필요가 없겠죠. 시기 질투할 필요도 없겠죠. 오직 하나님만 앞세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는 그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이 먼저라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언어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35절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랬어요. 예수님도 처음 시작이 뭐냐면 기도를 했다는 거죠. 새벽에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다 일어나면 먼저 기도해요. 기도해요. 근데 새벽을 깨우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예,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그랬다고 하나요? 목회가 할 만한데 새벽 기도 못하면 참 하기 좋겠는데 누가 이 새벽 기도를 만들어놨는지 참 힘들어 죽겠다고 했다고 해요. 근데 새벽 기도는 누가 했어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죠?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이라고 해서 아직 날이 새기 전이란 말이에요. 어디 가서요? 한적한 곳에 가서. 그러니까 조용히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말이죠. 네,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이게 뭐냐? 먼저 하나님 만났다 그 말이에요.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거인은 표현하는 말이 다르다 그랬어요. 같이 볼까요? 영적 거인은 표현하는 것이 다릅니다. 표현하는 것을 보면 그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영적 거인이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가 사용한 언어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언어가 다릅니다. 똑같은 말인데도 말 표현이 어디에 있어요? 중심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가볼까요? 그가 표현한 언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가 거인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떨 때 담대히 그와 맞섰습니다. 다윗은 거인 골리앗 앞에서 거인처럼 표현했습니다. 거인들은 표현하는 언어가 다릅니다. 거인 골리앗이 사용하는 언어도 대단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언어는 골리앗을 능가합니다. 전쟁은 표현의 싸움입니다. 골리앗이 다윗에게 표현하는 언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권투 선수들을 보면 권투 시작할 때 어떻게 서로 눈이 마주쳐 쳐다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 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라고 하냐면, 눈싸움에서 이겨야 이긴대. 눈싸움. 그러니까 눈으로 쳐다보고 깜빡거리지 않고 그냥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둘이 인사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막 쳐다보고.
근데 그게 먼저 눈을 돌리는 사람이 지는 거래요. 그게. 그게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먼저 눈싸움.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과 골리앗도 역시 골리앗도 대단한 언어를 사용했어요. 뭐요? 자기들의 신들의 이름으로 뭘 했어요? 다윗을 죽이겠다는 거죠. 그래서 공중의 새와 들의 짐승들의 밥이 되게 하겠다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또 이 골리앗보다 더 강력한 표현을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골리앗은 자기들의 신들을 이름으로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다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하는 그 표현의 차이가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34, 30, 43절, 44절 똑같은 말씀입니다. 같이 볼까요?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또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고기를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여기 지금 무슨 말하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를 뭘로 보고 있어요? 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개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자기 표현이 뭐냐? 자기를 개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에게 그렇게 말하죠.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왔냐? 이 말이죠. 그러면서 자기가 섬기는 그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했다로 이렇게 말했어요. 그죠? 대단한 위협적인 말이기도 하지만 한 가지 실수가 뭐냐면 개야, 개. 자기가 개. 자기 스스로를 개로 여겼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걸 봅니다. 또. 대단히 위협적인 표현입니다. 골리앗의 위협적인 표현 앞에 다윗도 만만치 않고 더 위협적입니다. 45, 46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이 표현이 다르죠? 뭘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겠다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온 세상이 하나님이 누구인 줄을 알게 하겠다. 그 말이에요.
골리앗 하나 죽이는 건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골리앗 하나 죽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그것이 만방에 선포된다는 거예요. 예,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바로를 왕으로 세우신 목적이 있다 그랬어요. 목적이 있는데 그를 왕으로 세우신 목적은 그를 통해서 여호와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왕은 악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부려먹었고 노예로 부려먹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그렇죠? 그랬는데 그를 세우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악한 왕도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예요. 왜요? 그 시대에 필요하기 때문이다. 지금 세상이 다 어렵고 힘든 그런 시대가 와 있어요. 정말 다 세상이 다 그러죠? 부정의와 불법이 막 난무하고 수없이 많은 부정부패가 일어나고 있고, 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고, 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게 뭐냐? 마지막 때의 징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사랑이 식어져요. 그래서 진리가 없어져요. 진리를 무시합니다. 이 다윗과 골리앗의 때도 그랬어요. 다윗은 진리편에 서 있는 사람이고 골리앗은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표현이 달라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스스로를 낮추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에게 자존감을 갖게 합니다. 자존감. 이 세상에 누구도 상대방이 잘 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말로는 남이 잘 되면 좋다고 축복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게 진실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하는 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 하든지 그 말대로 갚아주겠다. 네가 긍정적인 말을 하면 내가 긍정적으로 너를 도와주고 부정적으로 말하면 부정적으로 도와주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든 창조의 원리예요. 원리. 왜 그래요? 우리 뇌는 내가 말하는 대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 뇌가 내 말한 거 약 90% 정도, 93% 정도를 말하는 대로 움직입니다. 그럼 나머지 7%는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는 그 생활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어디에 있냐 그러면 가슴을 가리키잖아요. 가리키는데 이 마음이 가슴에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어디 있어요? 뇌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뇌가 지시하신 대로, 뇌가 생각하는 대로 다 움직이는 게 우리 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몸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어요? 신묘막측하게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기기묘묘하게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방법으로 만들어놨어요. 네. 그래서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연구하고 연구하고 과학을 연구하고 연구하다 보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신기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의 능력이 있고 스스로 방어의 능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표현을 잘못함으로 해서 또 그것을 잘못 활용함으로 해서 병이 들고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그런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말을 하나님 편에서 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움직여 주시고 마귀 편에서 하면 마귀가 득세를 합니다. 자, 그걸 볼까요? 같이 봅니다. 다윗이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영적 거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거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기도 때문입니다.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의 사람이었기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도하지 아니한 사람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언어예요. 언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소통하는 언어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런데 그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 하나님이 나를 아시기에 나를 아시는 대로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새벽 기도가 필요합니다. 새벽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말라. 사무엘 사도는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그랬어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다. 근데 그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기도를 쉬는 거예요. 죄래요. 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겠죠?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는 일이니까. 연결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는 끝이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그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영역을 받아 그런 강하고 담대한 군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보다 키가 거의 두 배나 되고 예, 몸집도 거의 두 배나 되는 그런 사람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요? 자기의 힘으로 자기 기술로 이긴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름으로 이겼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만군의 여호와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같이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했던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다윗은 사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자, 어디서 기도 응답을 받았을까요? 시편 116편 3절 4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음부의 고통이 내게 미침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영적 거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영적 거인. 영적 거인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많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기도하는 자만이 영적 거인이 될 수 있다. 자, 또 봅니다. 다윗은 말째로 태어났지만 영적으로 거인이었습니다. 출생은 미천했지만 그는 점점 영적 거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가 영적 거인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새벽을 깨우는 영성 때문입니다. 다윗은 새벽을 깨우기 위해 마음을 확정하고 또 확정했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확정, 마음을 확정했다 했어요. 그래서 시편 57편에서 그걸 말씀하고 노래를 해요. 한번 볼까요? 시편 57편 7절 8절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의 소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다윗은 새벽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았습니다. 거인 중에 거인이신 하나님을 만나 영적 거인이 되는 수업을 받았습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새벽 깨우는 게 습관이 되면 새벽을 안 깨우면 이상해요. 그래서 모든 지금 기독교 역사를 봐도 특히 우리나라 역사는 평양의 그 큰 그 부흥의 역사가 새벽 기도였어요. 새벽기도. 처음에는 새벽 기도가 없었다고 그래요. 교회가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그랬는데 평양에서 길선주 장로님을 통해서 새벽 기도가 시작돼가지고 그때 누가 새벽 기도를 하자 그런 소리도 하지도 않았다고 해요. 그 장로님 혼자 나서 새벽에 기도하는데 또 다른 장로님이 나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스스로 다 온 교회가 온 평양이 다 새벽을 깨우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서 1907년도에 대부흥의 역사가 성령의 충만한 은총의 역사가 임했다는 겁니다. 이게 세계적으로 두 번째 부흥의 불길이라고 해요. 이런 그 역사는 바로 무엇 때문에요? 새벽을 깨웁니다. 다윗도 새벽을 깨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았고 거인 중에 거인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영적 거인이 된 그런 수업을 하나님부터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시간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새벽을 깨우는 일에 소홀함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봅니다. 하루아침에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없습니다. 영적 거인은 서서히 성장합니다. 영적 거인이 되는 길은 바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새 역사를 창조하고 인류 역사에 충격을 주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이 다 훌륭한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볼까요? 찰스 시몬은 새벽 4시부터 8시까지의 시간을 기도로 바쳤습니다. 요한 웨슬레는 매일 기도로 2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는 새벽 4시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이 새벽 기도가 옛날에는 새벽 4시였어요. 4시. 제가 믿음 신앙생활 처음 시작할 때도 새벽 기도가 4시였어요. 4시였어요. 4시에 그때는 통금이 있었어요. 그럼 4시에 사이렌이 불어요. 그럼 그때 일어나서 새벽 기도. 그런데 그때 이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새벽 종을 치죠. 교회에서. 새벽 종을 치면 새벽 종 치는 사람이 제일 먼저 일어나요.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은 그분은 안양에 살고 있었는데 교회가 대림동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은 그때 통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그 새벽 종치로 교회까지 걸어옵니다. 그걸 몇 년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아들 중에 하나가 목사가 됐고 그 딸이 권사가 됐고, 아주 훌륭한 가정이 됐습니다. 그런 일들이 새벽을 깨워. 옛날에는 이 새벽 종 치는 걸 서로 치려고 했어서. 왜요? 그게 새벽을 깨우는 거잖아요. 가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신호잖아요. 그렇게 해서 새벽을 깨웠다고 해요. 그래서 찰스 시몬도 4시부터 8시까지가 4시간 동안 새벽 기도를 한 거예요. 요한 웨슬리도 매일같이 2시간 동안 했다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또 마틴 루터는 어땠어요? 같이 볼까요? 마틴 루터는 만일 내가 매일 새벽 2시간을 기도로 보내는 것을 실패한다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나는 너무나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매일 3시간을 기도로 보내지 않으면 결코 이 일을 지탱해 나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기도를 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네. 기도하지 않고 뭘 할 수 있겠냐. 옛날에 맥아더 장군도 그랬다고 해요. 맥아더 장군도. 그분은 배를 타고 많이 작전을 했기 때문에 한 기자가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이 바쁜 시기에 이런 전쟁 중이니까 바쁜 시기에 어떻게 기도를 매일같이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나는 바쁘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그랬다고. 바쁘기 때문에. 바빠서 못한다. 그건 핑계라는 거예요. 바쁘기 때문에 기도한다. 왜요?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니까 한 시간이면 해결될 문제를 기도하면 반 시간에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하다. 다 봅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신 모범 중의 모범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새벽 오히려 미명에 일어나 한적한 곳에 나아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앞에서 봤죠? 마가복음 6장 30. 예수님도 기도를 시작했어요. 예수님도 모든 일을 할 때 기도를 시작했어요. 12제자를 세울 때도 기도를 시작했고 마귀에게 시험을 당할 때도 기도를 시작했어요. 기도. 그래서 먼저 40일의 기도를 하죠. 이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그 능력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 안 해도 돼요. 왜요? 하나님이니까. 그런데 왜 기도를 했을까요? 그걸 본을 보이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모범을 보였어요. 우리에게. 너희도 이렇게 해야지 산단다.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또 봅니다. 예수님은 가장 위대한 영적 거인이십니다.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해야 하는 타협할 수 없는 이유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셨다면 주님의 제자된 우리도 마땅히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 새벽. 저는 새벽 기도를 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 제가 간경화 초기였어요.
뭐 그렇게 많이 나타나진 않았는데 얼굴이 자꾸 검어지면 피곤하고 막 힘들고 그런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구역의 집사님 한 분이, 그분 이름을 잊어먹지도 않아요. 장하원 집사님. 근데 그분이 오늘 갑자기 막 실망이 돼가지고 병원에서 왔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간경화 말기라는 게 말기. 당근 말기. 그 간에 이상이 오는 것은 아무도 깨닫지 못한다. 느끼지 못한대요. 근데 나중에 그게 심해지면 이제 느끼게 되고 아픔이 오고 그러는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간경화 말기라서 이게 오래 못 산다고 그러는데요. 뭐 15일에서 한 달 산다고 그랬더니 어쩔 때는 그래가지고 비상이 걸렸잖아요. 우리 구역인데. 제가 그때 구역장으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구역 식구들을 모읍니다. 우리 매일같이 이 집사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매일 저녁에 8시 되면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계속 매일 예배를 드려요. 근데 이분이 15일도 안 죽었어요. 30일이 돼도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한 달, 두 달이 돼도 안 죽어. 근데 어떤 일이 났냐? 8개월 되니까 완치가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치료를 하셨어요. 그때 제가 새벽 기도를 합니다. 그 집사님에게 말 듣고 집사님 때 그랬어요. 집사님, 우리 기도합시다. 나도 이제 새벽 기도하면서 집사님 위해서 기도할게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새벽에 가서 그때 4시에 기도할 때요. 새벽에 가서 기도했어요. 근데 무슨 기도하냐? 그분 기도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장한 집사님 살려주세요. 간경화 말기라고 합니다. 뭐 15일에서 한 달이면 다 죽는다고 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다른 기도 할 틈이 없어요. 그분 기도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이 치료가 되니까 나도 씨가 마르도록 다 깨끗해졌어요. 예. 내 기도한 거 아니고 그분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분도 치료해 주시고 나도 치료해 줬거든요. 그래서 나 지금까지 살고 있잖아요. 예. 이렇게 이 새벽 기도가 아주 중요해요. 그때 내가 하나님께 그런 소원했어요. 나는 평생을 새벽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걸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떤 일에서 새벽 기도 해야 돼요. 만약에 어디 혼자 출장 가면 새벽 혼자도 해요. 혼자. 처음에 부흥회 다니고 그럴 때 어느 지역에 가니까 그건 새벽 기도를 안 해요. 밤에 철야하고 새벽 기도를 안 해요. 그래서 왜 새벽 기도 안 합니까? 밤에 철야하니까 하는데 철야하니까 해야죠.
두 번째 갔을 때도 안 해. 내가 가면 새벽기도를 했어요. 앞으로 새벽기도 하십시오. 그랬더니 나중에 목사님 우리도 새벽기도 합니다. 새벽기도를 해요. 자, 볼까요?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면 영적 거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영적 거인의 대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거인 앞에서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군대가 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죠? 예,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다윗과 같은 영적 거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새벽에 일어나 기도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됩니다. 영적 거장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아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연결이 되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새벽 기도 합시다. 네, 새벽 기도 쉬는 죄를 범치 맙시다. 새벽 기도함으로 영적 거인이 됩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큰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귀한 역사가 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